안녕하세요. 오늘은 후쿠오카 노포스시집 이사무스시가 있는 요시즈카 동네 구경 다녀왔습니다. 텐진에서 10분 정도 거리에 있고요. 오늘은 일본에서도 이용이 가능한 카카오택시를 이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일본 택시비가 비싸다고 알려져 있어서 많은 분들이 택시 이용을 잘 하시지 않는데요. 가족분들이나 친구분들끼리 3명에서 4명 정도가 여행을 가시면 대중교통 비용도 싼 편은 아니라서 가까운 거리라면 오히려 택시를 이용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대중교통을 타려고 역까지 이동하시는 시간이나 여름이나 겨울 같은 경우 덥고 추울 때 이동하시는 시간을 고려하면 괜찮은 선택지라고 생각이 됩니다. 카카오택시 앱에 들어가시면 상단 중간을 보시면 홈이라고 있고요. 옆에 여행 탭을 누르시고 거기서 차량 호출, 해외라고 적혀있는 부분을 눌러보시면 자동으로 일본에 있다는 게 인식이 됩니다. 그리고 나면 한국에서처럼 지도에서 내 위치 눌러주시고 목적지를 검색하셔서 차량 호출을 누르시면 됩니다. 차량이 배차가 되면 이렇게 차량 번호와 위치, 도착 예정 시간이 표시가 되고요. 밑에 580이라는 확인 번호가 생성이 됩니다. 차량이 도착하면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타셔서 확인 번호만 보여주시면 목적지까지 안전하게 모셔다 주십니다. 혹시나 외국인이라 길을 돌아가거나 할까봐 걱정하실 수 있는데요. 기사님 앞에 보시면 저희 어플에서도 확인이 가능한 내비게이션이 켜져 있고요. 저희도 어플에서 항상 확인이 가능하니 돌아간다거나 하시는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사실 택시를 타지 않는 이유 중 하나도 기사님에게 목적지를 직접 전달하거나 소통 과정이 어려워서 타시지 않은 경우도 분명 있으실 건데요. 카카오 택시를 이용하시면 그런 부분이 전혀 없기 때문에 조금 더 편하게 택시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주의사항으로는 결제는 신용카드로만 가능합니다. 외국이다 보니 결제 과정에서 미리 예상 금액보다 조금 더 많이 선결제가 되고요. 도착 시 기사님께서 실제 금액을 적용하시면 바로 선결제 부분은 취소가 되고 실제 금액으로 결제가 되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식당 내부 모습입니다. 바 테이블로 6명 정도 앉을 수 있는 자리가 있고요. 뒤로 4인석 좌식 테이블이 2개 있습니다. 이번에 제가 먹은 메뉴는 첫 번째 상 모듬 세트랑 상 니기리입니다. 보통이랑 상 등급이 나뉘는 게 양이 많아지는 건 아니고요. 그날그날 재료 컨디션에 따라서 재료가 더 좋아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금액이 올라가서 개수가 많아질 거라고 생각하시면 윗등급보다는 보통이나 중 세트로 2개를 드시는 게 더 좋으실 수도 있어요. 주문을 하시면 먼저 생선조림과 무조림을 주시는데요. 간이 많이 짜지 않고 먹기 딱 좋았습니다. 먼저 상 모듬 세트입니다. 유부초밥 2개, 참치 김말이 2개, 새우튀김과 양배추가 들어간 김말이 2개, 새우, 참돔, 참치, 오징어 초밥으로 총 10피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게 1200엔, 하나로 11,000원 정도 한다고 생각하시면 제 입장에서는 상당히 가성비가 좋은 부분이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날그날 재료에 따라 메뉴 구성은 달라질 수 있고요. 더 좋은 재료가 들어가고 피스 수가 줄어들 수도 있습니다.
유부초밥은 그냥 다들 아시는 맛이고요. 스시 안에 적당한 양으로 와사비가 들어있어서 더 추가로 올릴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참돔 같은 경우도 숙성이 잘 돼 있어서 식감이 상당히 쫄깃하고 좋았습니다. 참치초밥 같은 경우는 유명 스시집에 가면 한 피스당 600에서 700엔씩 하는 곳들도 있는데요. 이 가격에 들어있는 참치치고는 퀄리티가 상당히 좋았습니다. 오징어 초밥 같은 경우는 안에 시소잎이라고 좀 쓴맛이 강한 게 들어있어요. 만약 고수나 향이 강한 음식을 싫어하시면 꼭 빼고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새우초밥은 기성품인지 겉이 살짝 말라 있어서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었습니다. 새우튀김과 양배추가 들어간 김말이는 마요네즈 소스로 되어 있어서 상당히 고소하고 양배추 식감이 아삭하게 씹혀서 재밌게 잘 먹었습니다. 사실 저는 시간이 애매해서 이거 한 판만 먹으려고 했는데 먹다 보니 샤리의 간이나 생선의 컨디션이 너무 좋아서 상니기리가 궁금해져서 도저히 안 먹고 그냥 갈 수가 없어서 추가로 상니기리를 더 시킨 거였습니다. 상니기리입니다. 오징어 초밥을 보시면 이렇게 시소잎이 들어있어요. 저 같은 경우는 좋아하지만 향이 강한 걸 싫어하시면 꼭 빼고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원래는 니기리도 한 판에 다 잡아서 주시는데 제가 오후 3시쯤 방문했더니 손님이 저밖에 없어서 이렇게 오마카세처럼 두 피스씩 잡는 대로 바로 올려주셔서 좀 더 기분을 내고 먹을 수 있었습니다. 니기리에 나오는 새우 같은 경우는 머리까지 있는 걸 바로 따서 주셔서 식감이 탱글하고 아주 좋았고요. 마지막에 새우머리 구운 걸 또 따로 주셨습니다. 참치도 모든 세트에 아카미랑은 다르게 다른 부위로 두 피스가 나오고 간이 잘 돼 있어서 상당히 컨디션이 좋았고요. 먹으면서도 재미가 있었습니다. 참돔도 두 피스째 먹는 거였지만 숙성이 잘 된 애라 감칠맛이 좋아서 또 한번 맛있게 먹었습니다. 소라도 소금 간이 살짝 되어 있어서 짭짤하니 샤리랑 간이 잘 맞아서 식감이 재밌고 맛이 좋았습니다. 성게알이랑 연어알 마리가 나왔습니다. 새우 머리 구운 걸 주시면서 쭉 통째로 한 번에 다 먹으라고 설명해 주시더라고요. 성게알은 쿰쿰한 향 없이 컨디션이 꽤 좋은 상태로 나와서 끝맛까지 쓴맛 없이 잘 먹었습니다. 하지만 연어알은 조금 짜더라고요. 먹으면서 조금 아쉬운 부분이 없지 않아 있었습니다. 새우 머리도 소금 간을 살짝 하셔서 구워주셔서 한 입에 다 넣었을 때 간이 딱 맞아서 너무 잘 먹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차완무시를 주시고 안에는 생선살이랑 은행이 들어있어서 부드럽고 고소해서 마무리 입가심으로 잘 먹었습니다. 일본이 가까워서 자주들 가시는데요. 항상 같은 도시, 쇼핑센터, 백화점 구경만 하시다가 가시는 것보다 조금만 시간을 내셔서 이동하시면 당일로 갈 만한 작고 이쁜 동네들이 많습니다. 동네 구경 많이 다니시면서 맛있는 로컬 음식도 많이 드셨으면 좋겠습니다.